안녕하세요. 어, 요즘 들어서 참 아파트 문의가 다시 좀 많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저도 뭐 가끔 야, 이런 방송을 참 잘했다 하는 생각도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참 의미 없는 방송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의미 없는 짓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상가 주택이나 다가구 주택 이런 것만 전문적으로도 올리는 분들도 계시죠. 저도 이제 그쪽으로 좀 올리려고 생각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보면 아파트 문의로 해서 전화가 많이 오는데. 대부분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고요. 영상을 올려놔도 영상을 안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하시는 분이 뭐 구독이라도 해놨는지 구독은 공짜죠. 뭐 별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안 하는 분들이 태반이고, 뭐 지나가다 들려서 뭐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냥 뭐 음. 자기로 물어보는 것 같은데, 이제 뭐 전화를 해도 이 카페나 뭐 이런 부분처럼 실명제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 전화를 받고 이래 하다 보면은 저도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고, 항상 얘기하지만 전화를 안한 분이 있어도 잠깐 짧게 하는 분들은 잘 없습니다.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좀 짧게도 하는 편인데 뭐 회원인지 구독자인지 뭐 누군지도 모릅니다. 무조건 전화 와갖고 막 물어보니까 저도 뭐 그걸 묻기도 뭐하고 답변은 해드리는데 이제는 적어도 아이디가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적어도 부동산에 들어가서 뭐 아파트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느냐 그렇게 잘 묻지는 못하죠. 면상에서 그런 얘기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막물어 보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걸 모르는 바는 아닌데 뭐 댓글을 하나 들라도 실제 여기 보면은 댓글에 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언제부터 들어와 있고 언제부터 댓글을 달았고 그리고 회원이냐 아니냐 뭐 이런 정도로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는뭐 전화를 해서 무조건 제가 얘기를 드릴 것이 아니라 적어도 닉네임이 어째 되는지는 제가 확인을 하고 뭐 얘기를 해드리는 게 맞지 않겠느냐. 누누 얘기하지만 항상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뭐 유튜브 잘 보고 있어 유튜브 구독자예요뭐그 한마디에 뭐 제가 이때까지 뭐 얘기는 다 드리고 구독자 누굽니까 뭐닉네임이 뭡니까 이런 뭐 얘도 뭐 해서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은 너무 터무니없는 전화들도 마이 고 생각없이 얘기하는 전화들도 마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좀 바꿔야 될것 같고요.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쓸데없는 짓을 좀안 하고 불편한 뭐 어떤 시간 낭비는 좀 안하게 해야 안 되겠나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실제 여기 보시면 지금 구독자 시청 시간 뭐 구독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이 지금 구독하는 분이 30% 뿐이 안 됩니다. 나머지 70%가 그냥 대강 보고 많아요. 이 구독 이거 뭐 누르는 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별 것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대강 보다가 전화번호 있으니까 막 전화하는 게 제가 봤을 때 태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촉기 있기 때문에. 실제 뭐 여기 오래 보시고 이런 분들이 안 물어보면 저도 뭐 그만큼 세상에 공짜가 없이 노력의 대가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 하는 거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지나가다가 뭐 들려서 뭐 하나 있으니까 조회수 좀 나오니까 들어가서 보니까 전화번호가 있어서 막 전화를 하고 그렇다고 제가 뭐 일본 유튜브처럼뭐 방송만 하는 것 같으면 전화번호 올릴 필요가 없죠. 무조건 뭐 구독자 위주로만 가게끔 해서 방송 뭐 얘기하면 되는 건데 부동산 하다 보니까 전화번호가 올려져 있다 보니까 그렇게 전화 하시는 분들이 태반인가 구독을 왜안 하는가 하면 몰라서 안 하는 게 태반입니다 왜 로그인을 안 하고 그냥 유튜브를 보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을 안 하는 경우가 태반이고요 구독을 안 하고 이렇게 봐도 사실 구독자가 좀 많은 편인데 아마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지만 조회수에 비해 보시면 30%입니다 30% 30% 뿐이 안 되는 거예요 로그인을 안 하고 그냥 대강 보고 전화번호 있으니까 아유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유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되나요 아 저거 어떻게 되나요 아파트 사야 되나요 말해야 돼 아파트는 언제 쯤 사야 되나요 그런 분들 뻔히 눈에 보이죠 영상을 좀 봤다면 그런 얘기가 입에서 난 나옵니다 근데 영상 안 보고 전화번호 있으니까 어잘 됐다 싶어 갖고 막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모르긴 몰라도 그런 거는 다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뭐 안타까운 마음에서 그냥 얘기는 해 드리는데 저도 쓸데없는 시간 낭비는 이제부터는 좀안 해야 안 되겠느냐. 물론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에 대해서 뭐 노력의 대가는 구글에서 사실상 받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돈을 받는 건 없습니다. 상담비를 받는 것도 없고, 어떤 분들은 뭐 상담비, 시간비를 드릴 테니까 뭐 상담 좀 하면 안 됩니까? 불법이죠. 불법이기 때문에 그런 상담료를 받고 부동산 뭐 상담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영상만 꾸준히 봐도 어느 정도 이해는 충분히 됩니다. 특히 조꾸 같은 경우는 에 보면 은 일주일 동안 조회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조회수가 어마어마한데 여기도 보면 은 거의 뭐 구독을 안 하고 그냥 영상만 보는 경우가 태반인데 이런 거는 뭐 전화가 할 일이 없으니까 구독을 안 해도 조회수, 조회수 자체 영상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회수만 올라가도 영상만 많이 봐도 구글에서는 본이 알아서 잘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조꾸 같은 경우는 뭐 물어볼 일이 없죠. 부동산도 마찬가지 물어볼 일이 없으면 뭐 구독을 하든 안 하든 큰 관계가 없어요. 그 안에 영상에 광고만 많이 보면 돈이 올라가는 건데 여기도 스킬TV 보시면 구독 하 함. 96% 구독을 안 하고 4%만 구독합니다. 근데 이게 뭐냐. 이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스킬TV는 저번에도 제가 구독을 좀 해달라 했는데 사실 광고 영상은 들어가 있어도 저한테 돈 나오는 게 없죠. 구독자가 부족해서. 그래서 뭐여게 스킬TV는 제가 저번에도 시간 되면은 구독 좀한 뭐 번씩 눌러달라고 좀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는 뭐 보상 차원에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사실 뭐스키티비는뭐 족구인데 족구 뭐 여러분들이 뭐 나이 많이 드시고 족구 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겠죠. 그리고 뭐 회원 가입에 들어오서 멤버십 마찬가지 여기도 들어오신 분들이래 보는데 보면은 여기 다 나옵니다. 뭐다 나오고 뭐 재가입했다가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재가입했다가 뭐 몇천원이든 뭐 그게 아까봐서 다시 나갔다가 다시 재가입하고 이거 다 나오죠 아이디하고 기본적으로 닉네임하고 싹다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뭐 가입하고 재가입 뭐 이런 분들은 다 체크 했다가 결국은 뭐 이게 진짜 미분양으로 해서 우리가 파트 프로모션을 통해서 살지 안 살지 뭐 저렴하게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은 그때도 결국은 다 이제 실질적으로 다 만나야 되겠죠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때도 닉네임은 당연히 다 확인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 보는 분들 중에서 부동산도 엄청나게 많아요. 부동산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체크를 해야 되고요. 왜 그런가 하면 그런 소문이 절대 밖으로 새어나가서는 안되기 때문에 이렇게뭐 재가입을 했는 분들 마찬가지 다 뺍니다. 다 빼고 물론 그런 일이 발생됐을 때뭐 그런 프로모션이, 프로모션이 없다면은 뭐 그럴 일도 없겠지만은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은 온라인이 아니고 나에 대해서 직접 봐야 되기 때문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저도 뭐 이때까지 오래 부동산을 했으니까 나름대로 얼마나 눈치가 빠르겠습니까. 뭐 이래 제가 파고 하는 분들 다 계시지만은 그런 상황에서는 다 그런 분들은 다 배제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뭐 계속해서 그런 전화들이 오는 것 같은데 뭐 구독을 안 하든 하든 일단은 무조건 닉네임을 확인을 해보고 저도 어느 정도 그만큼 노력하신 분들에 의해서 그에 방황하는 대가를 가지고 가시는 게안 맞겠느냐. 뭐, 지나가는 사람이 전화하는 걸 일일이 내가 다 얘기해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뭐, 그래는 해드렸고, 재개발도 마찬가지였고, 제가 할 도리는 다 해드렸는 것 같고요. 오늘의 요지는 딴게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결국은 뭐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무엇이냐. 전부 다 아파트가 투기꾼들 때문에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갈 돈이 없고 그렇다 보니까 주식도 그렇고 계속해서 뭐 투기꾼들 위주로 해서 비규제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계속해서 뭐 아파트가 상승했다 하락했다 조장을 하는 아들이 대부분 투기를 하는 아들이죠. 결국은 그런 것도 단속을 안 하는 것도 정부의 문제고요. 일찌감시 아파트를 계속해서 공급을 안 했는 것도 정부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넘 탓이요 하면서 기다릴 수는 없는 것이고, 그만큼 또 노력을 해야 되고요. 저번 같은 경우는 뭐 재개발 전화가 워낙 많이 와서 아예 사무실을 오락하니까, 뭐 사무실 안 오는 경우도 많고, 너나 뭐 어쩌다가 한 번씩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어떤 분들은 뭐 건물을 사러 오시거나 뭐 구입을 하러 오시는데, 뭐 사실 음료수라도 사들고 오시는 분이 있길래, 실제 그런 일은 전혀 없죠. 뭐 건물 사고 이런 분들이 음료수를사 들고 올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저한테 건물만 구입해 주시면 되는 거고. 물론 제가 매물이 없다면뭐 사실 저도 거래를 못 하는 거고. 그건 뭐 자기 능력이니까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저도 안 되는 걸뭐 억지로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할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하는 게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뭐할 말도 좀다 하는 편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까지는 뭐 안타까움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어느 정도 해드렸는 것 같고요. 물론 영상은 영상대로 제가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한 거는 영상을 좀 보시면 돼요, 제발. 네. 뭐 어느 유튜브에 어느 부동산에 일면식도 없는데 찾아가서 물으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한번 다녀보세요. 뭘 사러 온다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얘기는 해줄지 몰라도 일면식도 하나 없이 아파트가 지금 어떻게 돌아갈까요? 아파트를 뭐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같은 가격이 떨어질까요? 내년에 사야 돼요. 내후년에 사야 될거요 그런 거 물어갖고 답변해주는 부동산 유튜브 잘 없을 겁니다. 한번 다녀보십시오. 만약에 있다면은 뭐 그쪽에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그쪽에서 뭐 계속 정보를 들으시면 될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가 뭐창크거나 화가 나서 그런 건 아닙니다. 워낙 이제 그런 전화들이 많이 오는데. 적어도 영상을 보면 좀 아실 건데. 전혀 그런 걸안 봤다는 느낌이 오죠. 오고 그냥 막 물어보시는 것 같아서. 보실 수 있으면 좀 보시고, 구독을 하실 수 있으면 좀 해라. 노력 좀 해라. 이겁니다. 제 마지막 얘기는. 노력 없이 세상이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 스킬 좋구에 구독자가 없이 조회 시간은 어마어마히 올라가니까, 실제 저한테 는 소득은 없고, 구글에서 다 소득을 가져가는 거죠. 광고는 광고대로 계속 들어가니까. 그래서 뭐 스킬 좋구에다가뭐 이것저것 좀 많이 올리, 됐는데 올리면서 제가 뭘 올렸는가 하면 저도 가슴이 좀 찡했습니다. 팔다리가 없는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사는 게 영상이 있길래 제가 올려놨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주택 때문에 힘듭니까? 아니면 아파트를 구입을 못해서 힘듭니까? 아니면 소상공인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힘듭니까? 정말 대부분 힘든 분들도 많고요. 돈이 많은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근데 제가 그 영상을 한 10개 정도 올려놨는데요. 팔도 없고 다리도 없고, 발이 없는 사람은 발가락을, 발을 이용해서 밥을 먹고 머리를 감고 그런 영상 보고 저도 가슴이 찡합니다. 적어도 이 영상을 보는 분들 한에서는 어느 정도 노력은 좀 하셔라. 뭐든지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하다 보면 은 항상 그렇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그랬었고요. 그리고 뭐든지 또 너무 꼽히면 또 문제가 되죠. 우리가 뭐알올 중독이든 노름이든. 게임이든 모든 주식이든 간에 그 사람은 결국 이게 욕심에서 뽑히기 되기 때문에 다 단계든 결국은 손해를 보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영상들을 보시면 느낌이 오실 겁니다. 유튜브들이 사실 투기를 조장하는 사례들이 종종 많기 때문에요. 거기도 꼽혀서 열심히 보지 마시고요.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어떤 영상을 보고 있는지도 이렇게 다 체크가 됩니다. 물론 제 영상을 보게 되면은 뭐 다른 영상들도 당연히 보시겠죠. 저도 마찬가지 이런 영상들 다 봅니다. 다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도 뭐 사실상 어떤 분들은 제대로 된 얘기를 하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뭐 대도 않는 소리 막 했었고 댓글도 못 달게 해 놨는 아들도 있고요. 물론 댓글도 달았다가도 지 마음에 안 들면 다 지울 수 있죠. 그리고 지마음이안 들면 그 댓글 자체가 아예 노출이 안 되게끔도 설정이 될수 있습니다. 그런지 하면 워낙 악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실 뭐 자살하는 경우도 많고 옛날부터 뭐 연예인들 그런 사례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악플 때문에 그런 기능을 결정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노력을 하면서 공생하고 함께 갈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뭐든지 부동산 투자나 주택 투자나 아니면 부동산 구입이나 아파트 구입이나 모든 일에 있어서 진실하게 뭐 다가갔으면 하는 게제 바람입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무작정 기다린다기보다는 뭐 내년이다 내후년 또 이렇게 정해놓은 것도 없고요. 기본적으로 유수나 부동산 뭐 상담을 좀 이래 다녀보시거나 아니면은 정보나 아니면 내부의 광고에 가격들이 얼마나 떨어지고 있는지도 한 번씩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뭐 적어도 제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제 영상만 보거나 아니면 부동산만 좀 다녀봐도 그 정도처럼 얘기는 다할수 있어요. 별것도 아니에요. 막상 이제 뭐 계약을 할때뭐 실질적으로 스킬이 나타나죠. 그 스킬 자체가 결국은 금액을 깔수 있는 금액이나 아니면 저렴한 것을 구입할 수 있는 부동산 뭐 이런 것에서 약간의 스킬이 있죠. 99%는 어느 정도 공부만 좀 하고 뉴스만 좀 보고 이사만 보고 네이버 부동산 광고나왔는 것만 미친 듯이 다 훑어봐도 시세는 바삭하게 다 나옵니다 아파트 구입 뭐 언제쯤이 좋을까요? 뭐 내년이 좋을까요? 내후년이 좋을까요? 그런 정답은 없어요. 꾸준히 저도 마찬가지 지켜보고 있는 것이고 계속해서 동향을 살피고 뉴스를 보고 광고를 보고 그다음에 광고. 보면서 주변에 뭐또 얘기도 듣고요. 물어보기도 물어보고 금매물이 어떻게 나오고 있으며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는 게 다죠. 아무튼 오늘 아파트 언제 중구입해야 되느냐. 뭐 언제 매매를 해야 되느냐. 또 아파트를 지금 팔려고 하는데 팔수 있겠습니까? 재개발 때문에 보상 나온 분들이 아직까지도 저렴하기 2, 3억, 3, 4억 정도는 위치가 좋다면 거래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통상가 건물이나 상가주택 건물도 마찬가지 지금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걸 구입하실 때는 적어도 이제 위치를 좀잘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맞다. 뭐 사실 주택이나 상가 건물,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뭐 잘못 사뿌면은 나중에 팔때애물단지가 되고 집값 상승이 그만큼 덜 되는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구입할 때잘 구입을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위치입니다. 근데 위치도 또 중요하지만은 내 돈하고 또 맞아야 되죠. 자기 돈이 가지고 있는 자부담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또 너무 자부담에 맞추다 보면은 또 제대로 된 주택이나 뭐 아파트나 마찬가지 상가주택, 상가 건물을 제대로 된 매물을 구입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분석할 수 있는 능력도 키워야 됩니다. 그것도 마찬가지. 뭐 네이버 광고 좀 보시고 주변 동향 보시고 매매거래된 사례 좀 보시고 뉴스 보시고 기사 보시면 어뭐 며칠 안 되면 어느 정도 감이 옵니다. 그리고 유튜브가 뭐다 맞다고 절대 생각 안 하고 유튜브 자체에서도 투기꾼들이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요. 항상 누누 얘기하지만 퀄리티 없는 영상 입으로 다떼우는데 그래도 많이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오늘은 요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실 수 있으면 좀 하시고 댓글 좋고 해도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좀 눌러주세요. 아막 광고 이게 미친듯이 들어오는데 제가 가지고 가는 돈이 아니에요. 전부 다 구글에서 다 가지고 가는 돈이죠. 영상 퀄리티가 좋은데 광고가 들어갔기 때문에 광고는 나오고 구독자가 내가 뭐 천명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저하고 수익은 전혀 관계도 없는 거고 너무 광고해주는 꼴뿐이 안 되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서두가 좀 많이 길었는데 결국은 이제 아파트 언제 구입해야 되느냐 뭐 이런 분 전화들이 좀 많이 오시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그분이 나는 누군지도 모릅니다. 누군지도 모르고 일단은 뭐 18번이 뭐 구독자다 뭐 유튜브 보고 있다 하면 뭐 왔으니까 제접번하고는아니를 했겠죠. 아무튼 그게 누군지도 모르고 이때까지 제가 답변을 다 해드리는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실명제로 가는 게안 맞겠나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 해봤습니다. 오늘도 뭐 별거 아닌 영상 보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